자, <clears throat> 이제 하던 거 멈추시고 앞에 화면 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직 다 못하시는 부분들이 있다면 이제 설명 들으시고 나서 이제 시간 있을 때 한 번씩 더 해보시고요. 자, 저도 문제에 있는 이미지 여섯 개를 좀 가져온 상태고, 이쪽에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정답 예시랑 똑같은 거 저도 띄워놓은 거예요. 한눈에 보면서 좀 하려고 작게 해놨으니까 얘가 잘 안 보이더라도 이건 그냥 여러분들 화면에 정답 예시 하나 띄워놓고 보시면 돼요. 똑같은 거니까. 자, 이제 얘 가지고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버전부터 해볼 건데 엔비에스피랑 비알을 쓰래요. 엔비에스피 뭐 하는 애였죠? 네, 띄어쓰기 할 수 있는 애였어요. 비알은 뭐였죠? 줄바꿈 해주는 애였죠. 그럼 제가 순서대로 엔비에스피가 이쪽 여백을 담당하게 될 거고 비알이 이쪽 여백을 담당하게 되겠죠? 이걸로 처리하는 문제였는데 이거는 간단해요. 근데 이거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한 가지 아셔야 될 게 있어요. 뭐냐면, 자, 얘 보세요. 얘는 정렬되어 있죠. 이 곱하기 삼으로 나오는 걸 떠나서 일단 정렬이 되고 있어요. 삼 곱하기 이를 떠나서. 근데 우리 정렬 되고 있나요? 안 되고 있죠. 이거 정렬 아니잖아요. 그럼 일단 얘네를 정렬부터 해야 돼요. 자, 그럼 이미지. 이거 무슨 요소였죠? 디스플레이가. 자, 이미지는 일단 블럭은 아니다까지 우리가 첫 시간에 배웠었고, 이미지는 속성 정리해 보시면 inline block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인라인 요소는 A랑 span밖에 안 적혀 있고요. 이미지는 inline block이다 라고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미지는 이거 속성 정리 한번 잠깐 볼게요. 여기 있네. 기본적으로 디스플레이가 inline block인 건 맞는데 얘가 약간 백 퍼센트 inline block은 또 아니에요. 약간 또 특이한 특징을 하나 갖고 있긴 합니다. 근데 그건 나중에 이게 실제로 드러날 때 그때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일단은 inline block이다. 그러면 한 줄에 여러 개 나온다. 사이즈가 되는 데까지. 그러면 얘네를 이 모양으로 만들기 위해서 일단 화면을 너무 가득 채우고 있으니까 좀 줄여놔 볼게요. 너비를 한 이백으로 고정, 이백 너무 크다. 백이십 정도로 줘볼게요. 너무 작은가? 백오십? 이 정도. 자, 그럼 일단 한 줄에 여러 개가 나오곤 있는데, 자, 이 모양을 만들어야 돼요. 그죠? 근데 이거 넓어지면 넓, 넓어진 대로 그냥 다 들어올 거고, 얘가 좁아지면 좁아진 대로 계속 내려갈 거니까 그렇지 않게 해줄 건데, 그러는 와중에 정렬도 한번 해주고 가도록 할게요. 얘가 내려가든 올라왔든 상관없이 정렬이 될 수 있게끔. 자, 그러면 이미지를 정렬해야 돼요. 누구한테 뭐 줘야 돼요?
자, 이미지한테 text align center 같은 거 주면 되나요? 근데 지금 일단 이미지 태그는 글자예요. 이미지 태그는 글자화 맞죠? 본질이 글자죠. 그럼 이미지는 text align center라는 속성에 의해서 정렬이 될 수는 있겠네요. 이미지 자체가. 그러려면 이미지의 부모한테 text align center를 주면 되겠죠? 자, 현재 우리 태그 중에 이미지의 부모 누구예요? 화면상에는 없어요. 근데 사실상 우리 이거 해봤죠? body 안에 들어있다. 그러면 body한테 text align center를 줘도 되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일단 그런 식으로 안 할 거고요. 얘를 그냥 하나로 묶을 겁니다. 섹션으로 하나 묶어서 그리고 나서 섹션한테 text align center를 줄 겁니다. 그럼 이미지가 정렬을 하겠죠. 왜냐? 부모가 생겼고 그 부모한테 text align center, 부모가 가지고 있는 텍스트들을 가운데 정렬해라 라고 했는데 이미지 태그 하나하나가 다 글자니까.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섹션이 가지고 있는 글자는 총 몇 글자예요? 자, 여섯 글자인가요? 얘는 열한 글자입니다. 자, 한 글자, 그 다음에 두 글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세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 여섯 글자, 일곱 글자, 여덟 글자, 아홉 글자, 열 글자, 열한 글자까지. 그래서 총 열한 글자예요. 그래서 여기 실제로 여백이 들어가 있잖아요. 이런 겁니다. 자, 이걸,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인 걸 계속 반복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이제 이렇게 반복하다 보면 머리에 남아요. 내가 따로 얘를 외우겠다라고 하지 않아도 여러분들 이거 가장 쉽게 습득하는 방법은 반복 숙달이에요. 경험치 쌓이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반복적으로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샌가 머리에 들어와 있어요. 공부는 그렇게 하는 게 제일 편하죠. 자, 그럼 정렬은 했고 얘를 이제 세 개, 세 개 이 모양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놓고 나서 어, 정렬 다 됐어 하면 되나요? 안 되죠. 이거는 사이즈가 넓어지면 바로 깨져버릴 상황이니까. 그러려면 세 개가 한 줄에 나와야 되고 이 세 개가 또 한 줄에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엔비에스피랑 비알 쓰래요. 누구 쓰면 돼요? 비알로 세 개를 끊어주면 되겠죠. 그럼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달라진 게 없이 보이겠지만 늘어나도 이제 올라오지 못하죠. 강제로 줄바꿈 해라 라는 걸 명령해 놓은 거니까. 이렇게.
이 상황은 어쩔 수가 없고요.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음, 얘네들 간의 간격을 좀 띄워볼까요? 얘처럼. 일단 이미지랑 다음 이미지 사이에 여백을 더 줘야 돼요. 제가 엔터를 쳐서 줄을 하나 더 바꿨지만 얘는 어차피 한 칸밖에 인식을 못하고, 우리가 강제로 줄바꿈을, 아니, 띄어쓰기를 늘려줄 수 있는 방법 엔비에스피 늘어났죠? 하나 더 줘볼까요? 요 정도? 그럼 두 개씩 이미지 사이에 각각 준다면 총 세 칸의 여백이 생기는 거죠. 기본적으로 줄바꿈 때문에 하나, 거기에 엔비에스피 두 개, 그럼 총 세 칸의 여백이 이미지 사이에 들어간 거죠. 이렇게 하나, 하나, 둘, 셋, 네 칸인데? 아, 오케이. 여기서 이만큼 하나, 여기서 이만큼 하나 해서 총 네 칸이 들어간 거죠? 네, 맞네요. 그러면은 한 칸만 줘도 되겠다. 위아래가 있으니까. 이러면 하나, 둘, 셋 딱 들어갔죠? 세 칸 정도면 충분히 유사하니까. 자, 여기는 줄 필요 있나요? 여기는 필요 없죠? 어차피 여기 여백 더 줘봤자 의미 없는 거니까 우리 상황에서. 그러면 엔비에스피를 여기도 하나 넣어주고 여기도 하나 넣어주면 또 위아래로 세 칸씩 정렬이 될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띄워놨더니 여기 한 줄 줄바꿈한 게 너무 밋밋해 보이잖아요. 그러면 줄바꿈을 하나 더 넣어주면 얘도 좀 더 떨어지겠죠. 한 번 더 줄바꿈 할 거니까. 그럼 문제가 요구한 대로 얼추 비슷해지는 거죠. 이렇게 첫 번째 버전을 해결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음 거 엔비에스피랑 비알을 사용하는데 div 하나에 이미지를 세 개씩 감싸보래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그냥 이거 하라는 거예요. 진짜 말 그대로 div 하나에 이미지를 세 개씩 감싸는 겁니다. 자, 이렇게 했더니 뭐가 달라졌어요? 저 엔비에스피랑 비알 그대로 둔 상태에서 시키는 대로 div로 감싸기밖에 안 했어요. 그랬더니 뭐가 달라졌죠? 얘가 줄바꿈을 너무 과하게 많이 했죠. 이거 왜 그래요? div는 한 줄을 혼자 써야 되는 요소다 보니 기본적으로 줄바꿈을 한번 하겠네요. 거기에 비알이 두 개나 들어있으니까 이런 형태가 된 거죠. 그럼 얘를 하나 빼주면 다시 아까 전처럼 비슷하게 돌아왔죠. 자, 이거 얘기한 거였습니다. 엔비에스피랑 비알을 사용해서 여백을 만들어주는 방법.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버전 가볼게요. 엔비에스피를 쓰라고 하고 있고요. div 하나에 이미지를 세 개씩 감싸고 div 사이에 섹션을 넣고 높이를 지정하래요. 이게 무슨 얘기인고 하면, 자, 이제 비알 이런 거 쓰지 말란 얘기고요. 엔비에스피는 쓰라고 했으니까 그냥 둘게요.
div 사이에 섹션을 하나 넣어주래요. 섹션 태그 하나 만들겠습니다. 얘는 지금 의미가 있어요? 현재 상태로? 없죠. 섹션은 지금 현재 높이를 가지고 있지 않아요. 왜? 컨텐츠가 없으니까. 우리가 높이를 지정하지도 않았으니까. 그럼 지금 영향력이 빵이잖아요. 얘가 지금 있고 없고를 우리가 뭐야? 있어도 없어도 변화가 없는 거죠. 높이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근데 얘한테 높이를 지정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잠깐만. 이게 섹션이라 여기 얘를 내비로 바꾸자. 겹치고 있었네요. 그러면 내비한테 높이를 한번 줘볼게요. height 한 이십 픽셀. 아, 내비한테 주면 안 되지. 이걸 이렇게 바꿔야지. 섹션한테 이십 픽셀 줬더니 어떻게 됐어요? 얘가 커졌죠. 얘가 커지는 이유는 그냥 간단하죠. 이 섹션이 가지는 영역이 생겼으니까. 이만큼 이십 픽셀만큼의 높이를 가짐으로써 이 섹션은 크기가 생겼으니까. 그리고 얘는 기본 디스플레이가 블록이니까 한 줄을 혼자 써야 돼서 위, 아래에 있는 애들한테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거죠. 서로 밀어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죠? 이게 세 번째. 자, 네 번째. 얘는 div 사이에 내비를 놓고 inline 씨에스에스로 높이 지정. 이거 섹션이랑 똑같은 말이잖아요. 근데 이제 inline 씨에스에스만 다른데 얘는 뭐냐면, 이거 제가 알려드린 적이 있었나요? inline 씨에스에스는 말씀드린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얘는 뭐냐면 이런 게 여기서 줄 게 아니라 얘한테 직접 스타일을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씨에스에스라는 파일을 사용하지 않고 얘한테 스타일 속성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height 이십 픽셀, 그리고 일단 이것만 줬을 때 지금 늘어났죠. 어, 이, 이, 이게 inline 씨에스에스예요. 그러니까 태그한테 직접 스타일 속성을 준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쓰지 않는 이유가 얘는 줄바꿈을 못해요. 그러니까 가독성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 이런 거 하나만 더 추가해봐도 두 개를 줄 거면 이렇게 줘야 돼요. 이거 가독성 괜찮아요? 이거 심각하죠? 이걸 우리가 씨에스에스를 지금 벌써 몇 가지 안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태그 하나한테만 한 대여섯 개씩 주던 거 그냥 흔한 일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나열이 되어 있다? 어우, 난리 나는 거죠. 분석 못합니다, 이거. 그래서 이걸 잘 안 써요. 그러면 이건 왜 있냐? 이런 기능은 도대체 왜 있어? 라는 의문이 들겠죠? 얘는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잘 안 하고요.
자, 특수한 상황인데 어떤 상황이냐면 어, 태그 관계가 상당히 복잡하게 꼬여 있는 상태에서 내가 지금 현재 이 태그 하나한테만 특별한 스타일 속성을 하나 부여할 거야. 이런 상황일 때는 이 관계 속에서 얘를 콕 찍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주는 게 편하잖아요. 얘는 찾아갈 필요가 없으니까. 이렇게 주면 이 섹션만 이 스타일을 먹는 거거든요. 여기다가 섹션을 하나 더 만들어도 얘한테는 적용이 안 돼요. 왜냐? 이 태그한테 직접 부여한 거니까. 그래서 내가 원하는 태그를 하나만 콕 집어서 얘한테 특별하게 이거 하나만 더 줄래? 이런 상황일 때 가끔 써요. 가끔. <clears throat> 아주 가끔 쓰는 거고, 그리고 보통 이런 상황도 이런 높이나 백그라운드 컬러 같은 거 이런 거 줄 땐 잘 안 하고요. 일반적인 스타일 줄 땐 잘 안 하고, 여러분들 나중에 배우게 될 Z index 이 속성을 줄 때 보통 가끔 써요. 그냥 얘는 간단하게 얘기 드리자면 제가 이거 삼 차원 얘기 드린 적 있죠. 엑스와이 해서 Z축이 하나 더 생긴다. 이 Z축 삼 차원으로 봤을 때 삼 차원이면 이제 입체가 된 거잖아요. 입체가 되면 밑에 깔리는 애가 있고 그 위에 덮이는 애가 있고 그 위에 또 올라오는 애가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내가 위에다가 보여줄 애가 누구야 지정할 때 쓰는 게 Z index예요. 나중에 한 번 더 나올 겁니다, 개념이. 그래서 그거 쓸 때 아, 얘는 절대로 화면 밑으로 그 바닥으로 안 들어갔으면 좋겠어, 누구보다 위에 올라와 있으면 좋겠어 라고 할 때 얘만 콕 집어서 그냥 스타일로 Z index를 뭐 특정한 값을 부여하는 거예요. 보통 그럴 때 아니면 잘 안 씁니다. 그리고 이럴 때도 이거 특별한 경우인데 또 하나, 얘가 이 씨에스에스 파일보다 우선순위가 높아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제가 지금 얘한테 이걸 풀면요, 얘를 이렇게 해볼게요. 얘가 일을 했다면 핑크로 바뀌어야 되죠. 근데 지금 얘랑 얘랑 높이랑 백그라운드 컬러가 겹치고 있는데, 지금 심지어 얘를 바꿔보면 얘는 얘가 이겨요. 늘어납니다. 그러니까 씨에스에스 파일보다 inline 씨에스에스가 우선순위가 높다 라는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특징을 사용해서 또 특별한 경우에 간혹 쓰긴 하는데 거의 주로 쓰지 않는다 라는 개념입니다. 개념이에요. <clears throat> 이것만 잘 생각하시면 되고, 이게 inline 씨에스에스다, 이런 방법도 있다 라고만 아시면 돼요. 그럼 다섯 번째, 엠비에스피랑 비알을 이제 쓰지 말래요. 얘네 다 지우래요. 오케이, 지우라고 하면 지워야죠. 아이고. 자, 얘네 다 지우고 이미지 사이에 navi 태그를 넣어주래요. 이미지를 감싸고 있던 div도 빼도 되겠죠? 얘가 이미지 사이에만 넣으라고 했으니 빼고, 여기에 navi를 넣으라고 하는 건데 저는 바깥에 navi를 썼으니까 그냥 섹션으로 처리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inline 씨에스에스는 빼버리고 이것도 잠깐 빼버리고, 자, 일단 이 상태로 만들어 놨어요.
자, 이 상태로 만들어 놨는데 아, 이미지 사이에 내비 이걸 해야 되겠구나. 여기다가 지금 우리가 얘도 빼죠. 이건 뭐야? div는 왜 있어? 빼고 얘도 빼고 아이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이미지 사이사이에 내비를 넣어볼게요. 네, 내비 말고 섹션으로 하죠. 섹션. 이렇게. 지금 이 말이에요. 이 말. 이미지 사이사이에 섹, 그 내비를 넣어라가 이렇게 하라는 말입니다. 자, 근데 이렇게 했더니 가장 큰 문제, 이미지가 지금 다 한 줄을 혼자 쓰고 있죠. 섹션 때문에 내려가고 싶어도 못 내려가니까. 그럼 얘를 일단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섹션의 디스플레이를 inline block으로 바꿔놔야만 이렇게 정렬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렇게 했어요. 이거 이제 정렬 어떻게 해요? 삼 곱하기 이로 어떻게 만들어요? 만들 수 있는 방법은 많아요. 이제 엔비에스피랑 비알만 쓰지 말라고 했으니까 아까 해봤던 것처럼 이 세 개, 이미지 세 개 하고 나서 이 밑에 오는 이 섹션 얘를 그냥 div 같은 걸로 하나 바꿔놓으면 되잖아요. 그럼 얘는 한 줄을 혼자 쓰는 애니까 줄바꿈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던 거 그냥 활용하면 돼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지금 보시면 여기 여백이 늘어난 거 보이세요? 얘는 왜 늘어났을까요? 이거 두 칸인데 왜 두 칸일까요? 네, 섹션 때문에 엔터가 한 번 더 들어가서 그런 거예요. 상황 이해되시죠? 이 상태에서 서로 여백을 갖게끔 해야 된다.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합시다. 자, 네. <clears throat> 자, 섹션한테 너비를 한 오 픽셀만 줘볼게요. 얘는 어떻게 됐어요? 옆으로 밀죠? 왜 옆으로 밀 수 있어요? 얘가 갖고 있는 영역이 있는 거니까. 아, 높이가 없어서 안 보이는구나. 자, 높이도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근데 사실 높이가 없어도 지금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이거긴 해요. 높이가 없어도 얘는 늘어나죠. 가로는 얘가 차지하고 있는 영역은 있어요. 다만 측정되어 있지 않았던 거예요. 근데 얘가 너, 너비를 가져버리니까 보이진 않아도 옆으로 밀어버리는 거죠. 이거 border 씌우면 나와요.
나왔죠? 자, 이 픽셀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점같이 보이는데 이게 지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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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게 아무 컨텐츠가 없다 보니까 위아래 선이 딱 붙어버려가지고 하나의 작은 선처럼 보이는 건데 지금 사 픽셀짜리입니다. 그래서 두께가. border는 실제로 이렇게 영역을 잡고 있어요. 여기에 높이가 생기면 당연히 높이도 눈에 보이겠죠? 이렇게 내비가 영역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이런 게 가능한 겁니다. 그러면 이 위아래 얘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좀 전에 했던 것처럼 div한테 높이 주면 되겠죠? 십 픽셀? 아이고, 이건 뭐야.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밀려날 거니까. 자, 이게 다섯 번째고, 어, 여섯 번째, 각각의 이미지를 내비 태그로 감싸라. 이제 사이에 위치시키지 말고 아예 여기다가 감싸버려라 하는 거니까 이번엔 이렇게 하죠. 자, 이렇게 하면 또 무슨 문제가 있죠? 얘는 왜 이래요? 이것 때문에 그래요. 너비 오 픽셀 들어가 있으니까. <clears throat> 이미지의 크기는 백오십 픽셀인데 너비가 지금 이미지를 감싸고 있는 섹션의 너비가 오 픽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강제로 지금 사이즈를 지정했기 때문에 부모를 벗어나서 깨진 거죠. 이거는 잘못된 상황이라고 했어요. 이것만 빼도 당장 해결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또 삼 곱하기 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하나, 둘, 셋. 요 밑에다가 div 같은 거 하나 만들어서 넣어주고, 얘는 지금 높이 십 가지고 있는 상태니 그냥 두면 되고요. 자, 이 상태에서는 이제 이미지들 사이를 어떻게 밀면 될까요? <coughs> 이미지 사이사이를 어떻게 밀면 좋을까요? 네, 얘한테 주면 됩니다. 아니지, 오를 주면 안 되지. 이미지가 백오십이니까 어, 백오십오 밀려요. 왜냐면 이미지를 감, 이미지가 백오십인데 이미지를 감싸고 있는 섹션의 크기가 이미지보다 오 픽셀 더 커진 거잖아요. 그러면 이미지, 이미지를 감싸고 남는 오 픽셀만큼의 여분이 생겼겠죠. 그럼 그 여분만큼 다 커지는 거니까. 그럼 좌우로 오씩 다 밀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도 가능하다. 근데 사실 우리가 마진 패딩 배웠으니까 마진 패딩 썼으면 이렇게 할 필요도 없어요. 훨씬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는데 그건 다음 문제에서. <clears throat> 이미지도 여섯 개 가져올 거고요. <clears throat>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런 모습을 만들어야 된대요. 이거 방금 전까지 하던 정렬 방식 똑같잖아요. 예시는 끄도록 하고 바로 진행을 해볼게요. 이제는 마진 패딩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얘를 또 정렬도 해줘야 되고 각각의 이미지가 지금 어떻게 잡혀있는지도 안 보여요. 하얗기 때문에 border를 좀 씌워놓고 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대요. 얘네들 일단 너비를 백오십 픽셀로 좀 고정을 시켜놓고 <clears throat> 자, 삼 곱하기 이 만들 때 뭘 쓰면 될까요? 그냥 우리가 방금 전에 해봤던 방식 중에 아무거나 원하는 거 쓰면 돼요. 그냥 div 하나 만들겠습니다. 저는 내려갈 거고 얘네 정렬해야 되죠. 정렬할 때 바깥에 있는 애 하나 묶어서 얘한테 섹션한테 text align center 주면 되는 거고, 그럼 정렬할 거고, 자, 이제 이 사이 여백을 밀어야 돼요. 그죠? 제가 이미지한테 마진 음, 한 십 픽셀 사방으로 밀겠죠. 끝났네요. 간단하죠. 자, 만약에 마진을 주지 않고 패딩을 줬다. 그럼 어떻게 되죠? 안에서 밀어내겠죠? 근데 지금 이, 이 border line이 바뀌는 상황 속에 이미지의 위치가 바뀌었나요? 안 바뀌었죠. 이거 선, 이거 border만 없애고 생각해보면은 마진이든 패딩이든 달라질 게 없다란 얘기죠. 지금 적용이 된 겁니다. 변화가 없죠. 이런 상황일 때는 둘 중에 아무거나 골랐으면 된다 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복잡하게 하던 거 다 때려치고 엄청 간단하게 해결이 됐죠. 우리가 마진 패딩 여백에 대해서 처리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걸 문제로 풀어본 거였습니다. 두 문제를 풀어봤고요. <clears throat> 자, 이제 또 새로운 개념을 좀 배우게 될 건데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은 쉬는 시간을 가졌다가 십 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